자, 여러분, 오늘은 그를 내 남자로 만들기 위한 작전 개시 5단계에 대해 진지하고 유익하게, 그러면서도 약간의 유머를 섞어 풀어보겠습니다. 조회수 떡상을 위한 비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1단계 후킹, 그의 시선을 3초 안에 사로잡아라. 첫인상이 중요하듯 첫 3초 안에 그의 궁금증을 자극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그가 당신에게 빠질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이유처럼 흥미로운 질문으로 시작하는 거죠. 중요한 건 과장 없이 진솔하게 다가가야 한다는 겁니다. 2단계 정보 전달, 그가 관심 가질 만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라. 남자는 지적인 매력에 끌립니다. 그의 관심사를 파악하고 그와 관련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세요. 예를 들어 그가 게임을 좋아한다면 프로게이머가 알려주는 게임 꿀팁 같은 정보를 공유하며 대화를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나도 너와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있다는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3단계 시각적 요소, 매력적인 이미지를 연출하라. 첫인상만큼 중요한 것이 시각적인 매력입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유지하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을 입으세요. 또한 밝은 미소와 자신감 있는 태도는 당신을 더욱 돋보이게 할 것입니다. 명심하세요. 당신은 그 누구보다 아름답습니다. 4단계 사운드, 부드러운 목소리로 그의 마음을 녹여라. 목소리는 감정을 전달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목소리로 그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고 진심으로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끔은 그의 이름을 부르며 친밀감을 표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5단계 참여 유도, 적극적인 소통으로 관계를 발전시켜라. 일방적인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와 함께 취미를 공유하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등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세요. 또한 그의 소셜미디어에 댓글을 남기거나 메시지를 보내는 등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세요. 중요한 건 솔직하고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5가지 작전 잘 활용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잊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건 당신의 진심입니다. 이 팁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